안녕하세요, 네오테니입니다. 미니언즈 투, 미니언즈 투의 리뷰를 가보겠습니다. 먼저 여기, 여기 기본적으로 미니언즈어라는 게 있는데요. 미니언즈, 미니언즈들이 이렇게 얘기할 때 영어하고 스페인, 스페인어하고 몇 개가 섞여 있는데, 일단 좀 스페인어가 좀 중심, 영어하고 스페인어가 좀 비중이 큰 것 같아요. 여기 나오는 스페인어를 좀 살펴볼게요. Para tú, para tú 같은 경우는 for you, for you를 얘기하고요. Mi amor, mi amor라는 거는 내 사랑, my love. 코코라는 애니메이션을 보시면 잘 나옵니다. 그 mi amor가 들어간 그, 그 코코 주인공이 하는 음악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la casa, 집, 집을 얘기하는데요. 이거는 앞에 la를 붙여가지고 관사까지 잘 써주는 모습이고요. 종이의 집을 보시면은 La casa de papel, la casa de papel 이렇게 되는데, la, la casa는 집, 집이라는 뜻이고요. A dónde, 이건 어디로, where의 의미고, 뭐 buena, bueno, 이건 good, good, 영어로 good이라는 거고, 그 다음에 por favor, por favor 이것도 나오더라고요. 보니까 부탁한다는 그 please, please의 의미고, 그리고 corazón, corazón 같은 경우도 심장, 하트, 마음 그런 의미고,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atom 같은 경우도 백육십오 개국 정도를 한, 한다고 합니다. 폴리글롯이죠, 폴리글롯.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그루, 그루라는 캐릭터부터 시작해서 약간, 약간 병맛, 병, 병맛 컨, 컨셉이 약간 있는 것 같아요. 갑자기 이말년 시리즈가 생각나는데 그런 느낌이 있고, 그리고 세 번째로 죽음의 고, 계곡 씬이라고 그, 그쪽으로 가는 그게 있는데, 거기는 그 아비치의, 아비치라는 가수의 그 Waiting for You, Waiting for You라는 그 뮤직비디오를 연상시키더라고요. 노린 건지 제작진 중에 아비치 팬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너무 흡사하더라고요. 노린 건지 만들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건지 뭐 확실하게 모르겠는데, 그 다음에 네 번째로 히어로라는 소재를 그 영화의 애니메이션에 잘 버무렸습니다. 히어로, 빌런이라는 소재. 그리고 성우, 성우진의 장클로드 반담이 있는데, 이 사람은, 이분은 격투 영화로 유명한 배우입니다. 예전에 이, 이탈, 이탈자, 이탈자라는 영화를 재밌게 본 기억이 있는데 격투 영화로 유명한 배우고요. 쿵, 쿵푸를, 쿵후를 하는 마스터 초라는 캐릭터가 나오는데, 약간 스포가 여기서 좀 되긴 하는데, 그 마스터 초의 목소리가 양자경, 양자경이 마스터 초의 목소리를 했습니다. 유명 배우 양자경이 마스터 초의 목소리를 했, 했죠. 그러니까 방금 얘기한 쿵후라는 소재를 잘 살린 걸로 봐서 좀 중국 시장을 노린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. 애니메이션이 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편하게 좋은, 보기 좋은 애니메이션을 본 것 같습니다. 네, 이 정도로 마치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